개인 토탈 디펜스, Single Total Defense, Z, Return.
Total Defense Return.
아이, 시끄러 라고 하고 싶네. 아이고, 소리가 나오구나 이거. Create mode, revive. Create mode는 내가 안 해봤거든요. Create mode가 turret이 되는 거였나? 네, 되는 거 맞네요. 이게 turret이 나오는 건데, 내가 알기로 중앙에 공중 유닛이 안 나오네. 이거 망했는데 이거. Turret이 공격하나? 다행히 사정거리는 다 있는데 다행이다요. 아, 이건 기적이야. 네, 말이 정말 안 예쁘네요. 고운 말을 씁시다 우리 여러분. 우리 싸우지 말고 고운 말을 써야 되지 않겠어? 자꾸 dragoon 나오네? 이게 dragoon이랑 turret이랑 나오나? 이상하네. 뭔가 이상해요. <clears throat> 공중 유닛이 저기서 나오는 걸 확인. 그러면은 turret을 여기다 짓겠습니다. 그냥 turret을 먼저 빨리 죽이자. 그 다음 물량 좀 쌓아주고. Vulture 나왔네요. Vulture는 이쪽에 놔둬주고, 아카는 어디서 렉이? 네, 말 많던 연두 죽었어요 바로. 꼭 욕하는 사람들은 빨리 죽더라. 그래서 우리는 고운 말을 써야 돼. 욕하지 마세요. 저렇게 저 사람처럼 될 수 있어요. 인생 망할 수도 있어. 고운 말을 씁시다, 공방에서. <clears throat> 야, 공방에서 고운 말 쓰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 진짜. 근데 아칸이나 이런 거밖에 안 나오나? 진짜 다행히 공정은 잘 잡는데, turret이. 데미지가 100이야, turret이. 이래서 create를 안 한 건가? 모르겠네. 네, 골리앗 나왔네요, 다행히 이제. 정말 다행이에요. 뭐야, 쟤네도 왜 저래? 순간, 뭐지? 야, 이제 좀 영웅 좀 지을 때가 됐네. 돈 모아서 영웅 짓자. 이건 솔직히 영웅이 답인 것 같아. 내가 봐도. 딜이 안 나와서 영웅만 뽑아야겠어. 승리하신 분들은 채널 625로 오셔서, 저렇게 해가지고 하라네. 버전 새로 나온 거 있나? 그러면? 아, Reaver 때문에 유닛이 더 쌓이는 것 같아, 저거. 개짜증나. 안되겠다. 얘들아, 가서 Reaver 좀 잡자. 됐다. 아, 이게 뭐야. Reaver 때문에 오히려 저렇게 되면은 답이 없는데.
용골리아. 앙, 좋아요. 용골리아 좋지. 25마리 미친. 이게 에어모드일 때 이거 뽑는 게 답이고, 황제 디펜스가 있어? 근데 그게 잘 나오길려나. 데미지바 차이가 너무 심해, 영웅이랑. 일반 유닛을 뽑고 영웅을 뽑는 게 답이긴 한데, 진짜. 차이가 심해. 영웅 많이 나왔네요. <clears throat> 얘랑 홀드하고 스팀팩, 그리고 마린이랑 골리앗 2마리. 데미지 6 올려주고 골리앗 같은 경우는 16. 확실히 골리앗이 잘 올려주지. 이제 좀 터렛 좀 더 지어야겠다. 캔디 등장. 하지만 터렛이 있기 때문에 금방 잡겠다. 일단 지상을 먼저 잡고 아마도 캔디를 잡지 않을까. 네, 터렛이긴 터렛이지만 용이 있는 게 답이긴 하네. 아무리 저거 공존만 때려준다 해도 답이 없거든. 잘 잡아줄지나 걱정이야. 내기의 캔디도 안 잡은 것 같은데 아직? 잡히긴 잡히나 저게? 어려워요 이게 맵이 생각보다 어려워. 잘 잡아주긴 한데 유닛이 쌓이는 모습이 점점 답이 없다니까 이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crate인가? 뽑기는 아닌 것 같은데. 용드라곤. 아, 데미지 차이가 심해 이게. 이 영웅만 뽑는 게 답인 것 같아. 영웅만 뽑아야 되나봐. 하하. <clears throat> 더럽게 자원 안 나오네 이제. 보스는 잡았나? 해치웠나? 아니네. 해치워지긴 해? 얘네들은 지상 말고 공중 잡네. 뮤탈리스크 때문에. 오, 용왕칸. 앙, 좋아요. 80이네 데미지가. 야, 80에 스플래시면 좋긴 좋은데 애들 체력의 상태가? 아, 이거 뭐 영웅이 답이라니까 진짜. 이러면은. 와, 상대도 예, 여기가 잘하네. 여기도. 다 이거밖에 안 나와? Crate인가? 뭐지? 야, 뭐 나 선택 안 했는데 왜 저거만 나오지?
이상해. 좋아, 사원. Lurker! 이런 히어로 lurker 나왔네. 하, 저게 좋은 건지. 대기요. 네, 이런 거는 솔직히 친절하게 답해줘야지요. 야, 공정은 다 잡아가는데 지상 안 잡아, 애들이 이제. 문제는. 쿠폰 5개 증정. 응, 좋아요. 용을 실컷 지어야지. 고스트. 아하, lurker. 또 lurker 나왔어? 잘 잡을지랑 목적이네, 저게. <clears throat> 일단 여기는 계속 영만 지어주네. 이게 진짜 데미지 차이가 심해. 체력도 많고 애들이. 물량만 해도 못 이길 거야, 이거. 내기 캐니를 드디어 잡았는데 지상을 잘 잡아야 될 텐데. 터렛을 좀 더 지어줄까? <clears throat> 빨리 공정을 잡아버리게. 터렛 좀 지어주자, 그러면. 공정을 잡아야 지상을 잡으니까 애들이. 딴다란단단단단. 근데 언제 다 잡아? 안 죽는데 거의. 얘 반동이 나니까 뭐 세고. 아, 터렛 하나 더. 고장날 수도 있으니 이쪽에 지어야지. 잘 잡아야 될 텐데. 일단 아칸이 잘 잡으니까. 네, 용아칸. 앙. 또 용아칸 나왔네. 뭐 이 정도면 이득이라고 하지 뭐. 왜냐면 공정 스플래시니까. 업그레이드. 네, 일단 2단계씩 다 해주고 유닛 조금만 더 뽑자. <clears throat> 이 용이 잘 때려줘야 돼. 업그레이드가 문제가 아닌 것 같아. 해줘도 한다면은 아칸이 일단 프로토스랑 그냥 프로토스밖에 답이 없는데 지금? 그럼 프로토스 업그레이드 해주자. 네, 한 번만 더 해주고. 야, 왜냐면 용아칸이랑 잘 나왔기 때문에 스플래시로 잘 때리면은 돌아오면은 그때쯤에 poking이 잘 돼가지고 괜찮지. 아, 오래 간다. 잘 간다. 보스 나온다. 아, 보스인 줄 알았네. 체력의 상태가? 오? 일단 주님보다는 잘 잡아서 다행이에요, 일단. 근데 물량이 살짝 초반에 있어야 되나? 아닌데. 와! 잠깐, 이거 잠깐 좀 위험한데, 이러면.
안돼! 저작권 걸려. 노리 꺼야지. 아브라카다브라. 체력 안 보임. 뭐야 저게. 체력이 안 보인다. 개짜증난다. 러커 나왔다 그 와중에. 더 짜증난다. 자, 아브라카다는 언제 잡을까? 근데 다행히 터렛이 있으니까 삥삥 도는 애들 계속 때려주니까 정말 좋네. 아칸도 잘 때려주고. 아, 근데 주님이 나 따라잡았는데? 이거 좀 기분이 나쁜데? <laughs> 업그레이드만 밀고 간다. 그래, 나도 엄청 많으면 되겠는데 없단 말이야, 별로 유닛이. 이게 문제라는 거지. 터렛. 용골리앗은 누굴 때리는 걸까? 스플래시가 있어서 매우 땅땅하군. 했다. 공정이 안 잡히는데 이제? 공정이 안 잡혀. 지금 터렛이 있으니까 그래도 이걸 때려서 망정이지. 이거 때려라. 체력이 안 달아. 거의. 이제 저렇게 달아? 극혐이다. 영웅드라곤. 잘 나오네? 이 정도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 거의 업그레이드가 답이긴 한데. <laughs> 저 건물부터 때리는 것 봐. 뭐냐 저게. 아, 진짜 더럽게 안 잡힌다 애들. 오케이, 영웅마린. 슬슬 bionic 업그레이드 좀 해줄까 그러면? 아니야, 해줘도 별로 효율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저게 쌓이면은 답이고 안 쌓이니까. 당연히 일반 데미지로 하자면은 유닛이 쌓이면 좋겠지만 안 쌓이니까. <coughs> 프로토스가 답인데.
그럼 프로토스 업그레이드 한 번 더? 아, 진짜 안 잡히나, 저거. 야, 너네도 이거부터 때려라. 내기의 캔디부터 때려. 됐다. <laughs> 이제 조금 달아? 저렇게? 극혐이네, 저거. 저 불 한 번만 붙으면 괜찮은데, 불이 안 붙으니까, 저게. 불 한 번만 붙는다면 계속 체력 깎여서 괜찮은데. 안 붙으니까. 용드라곤, 그 와중에 또. 잘 나오네, 영웅드라곤이. 횡재했네네, 오늘. 불만 좀 붙게 하자. 잘못 살 뻔했네. <clears throat> 하지만 저거 안 사지만 돈이 없어서. 시스템카 한 번도 안 나왔네, 영웅. 나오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유닛이 점점 쌓인다. 큰일이네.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불 좀 붙어라. 이러면은 그냥 빼도 박도 그냥 프로토스 업그레이드인데? 네, 잠깐만요. 3월 해놔야겠어. 빼박이야, 이거는. 아브라카다 정말 더럽게 안 잡히네, 저거. 업그레이드 해주고, 네, 용드라곤 데미지는, 네, 효율 있죠, 이러면. 저거부터 잡아야 돼. 유닛이 안 나오는데? 게이득? 야, 저거는 게이득이다, 진짜. 야, 뭐하니, 너네들 거기서. 나 안 됐을까? 나니? 그니까. 대신 킬이 없음. 허리래. 좋은 것도 아니라고, 이게. 얼핏 보면. 킬을 못 먹어서. 아. 꿀은 아니야, 저게. 업그레이드. 이쯤 되면 용화칸이, 100이니까 한, 스플래시로 계속 때려준다 생각하면, 아우, 기분 좋네. 진짜 더럽게 안 잡히네, 저거. 야, 얘네들아, 이것 좀 때려봐. 어차피 스플래시로 저거 맞긴 맞는데, 더럽게 안 맞으니까, 저게. 조금만 더 때려봐.
네, 조금만 있으면 터지는데 저걸로 유닛 실컷 뽑아야지. <clears throat> 안 터지나? 저거 진짜 더럽게 안 터지네. 됐다. 배틀 나오냐? 미친, 이게 나오냐? 깨는 건가요, 이거? 힘센 애들이 오네, 자꾸. 배틀 나옴. 저게 뭐야, 저게. 아브라카다 <laughs> 나오니까 저거 나왔어요. 나도 모르게. 나도, 아, 진짜 프로토스 진짜 많이 나오네? 이쯤 되면 진짜 빼박이고, 그냥 무조건 dragoon 업그레이드만 하면 이건 이기겠네. 업그레이드 가자. <clears throat>
Not enough minerals.
빼박 업그레이드네. 확실히 저쪽쯤에서 거의 다 죽으니까 애들이. 그냥 배틀 그 와중에 킬 잘 먹고 있음. 업그레이드. 터렛이 은근히 저 안 좋을 것 같은데 괜찮네. 데미지가 80이고 들어가는 거 보면. 이거 깨는 건가요 이거? <clears throat> 오늘 깨는 각인가? 지금 보면은 아칸이랑 진짜 하드 캐리했다. 안 나오다가 유닛이 안되겠다. 넌 여기 있어라. 왜 이렇게 못 때리니? 구석이 아니니까 애들이 안 때려. 한 이쯤에 있어라. 아니다. 너는 몸뚱이가 좀 커서 이쪽쯤에 있어야 돼. 있어봐. 나와봐, 나와봐. 터렛 때문에 안 들어가지니? 얘 때려봐. 이동 안 되니? 오케이, 됐다. 이쯤에서 때려야 스플래시 잘 들어가지. 아까 전에 멍 때리고 있길래. <clears throat> 네, 잘 때려주고 있어요, 아칸도. 공중인 합세 공격하니까. <clears throat> 이제 유닛 좀 더 뽑아주자. 잘 잡는데? 아, 어쩐지. 미치. 내 자리만 왜 이래?
정너머지 이것들 때문에. 와, 골 때린다 이거. 너네들 때문에 내가 죽게 생겼어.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고. 이거 버그. 아, 이거 때문에 죽는 거 아니야 혹시? 아, 정말 이거 때문에 죽으면 진짜 역대급 진짜 개짜증 나는데 이거. 아니, 뭐 어쩌자는 거야 이거. 야, 아카니가 좀 출동해야겠는데 이거? 아, 이제 좀 지나가네. 돌겠다 진짜. 아, 힘들어. 저것도 때문에. 뭐 하는 거야 지금. 겨우 지나가. 아, 잘 되고 있었는데. 아, 저 진짜 이씨. 아, 클리어 각이었는데. 아, 스벌.